서울 스물두 개 자치구의 마을 공동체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올해로 삼 회를 맞는 서울 마을 이야기 박람회. 서울 각 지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다양한 마을 공동체 모습을 체험 이벤트와 전시 프로그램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무 껍질을 벗기고 대패로 손질을 합니다. 예쁘게 색칠해 만든 휴대폰 거치대. 폐가구 리폼을 위한 중랑구 마을 공동체입니다.
소비가 되게 만연한 사회잖아요. 근데 이렇게 버려지는 것보다는 새롭게 만들고 버려지는 거를 새롭게 생산해내고 싶은 마음이 평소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모아서 폐가구를 다시 새롭게 태어나게 하는 걸 해보게 됐어요.
올해는 특히 안전, 배려, 협동과 같은 마을이 추구하는 가치를 담았습니다. 각 자치구 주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자전거 휠을 수거해 만든 상징물은 포옹하는 이미지와 함께 서로 보듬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마을에서 이웃하고 친해져야 된다라는 이야기는 하지만 친해지려고 하면 그냥 인사만 해가지고는 안 되잖아요. 마을에서 이런 다양한 활동이 일어나고 있구나. 나도 이런 걸 해봐야지. 아, 그럼 마을살이가 점점 재밌어질 텐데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는 자리인 것 같아요.
올해는 열 개 마을을 투어하는 마을 여행이 첫 개최됩니다. 마을을 찾아 주민의 삶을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는 이색적인 체험으로 은평구 산새마을, 성북구 장수마을 등 소소한 일상 속 여행을 떠나볼 수 있습니다. 지난 십이 년부터 매년 증가해 천오백여 개의 주민 모임이 생겨난 서울시 마을 공동체. 마을 박람회는 이십칠 일까지 계속되며 폐막식에는 마을 현안을 논의하는 자치구 컨퍼런스 콘서트가 열릴 예정입니다. tbs 홍희정입니다.